혹시 내 커리어는 왜 이렇게 꼬불꼬불할까? 왜 이렇게 돌아갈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들려드릴 서승범이라는 분의 이야기는요. 어쩌면 그 돌아가는 길이 진짜 지름길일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문학도에서 시작해서 통역사, 영업맨을 거쳐서 마침내 코치들의 코치가 된 한 남자의 여정. 지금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바로 이 한마디. 이게 서승범이라는 사람을 전부 설명해주는 말입니다. 10여 년 전에 어떤 책수기 코치가 해준 말인데 그때는 그냥 아, 좋은 칭찬이구나 했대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와, 이건 거의 예언이었던 거죠. 그가 걸어온 모든 길이 결국 여기로 향하고 있었다는 걸 정확히 짚어낸 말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이에요. 코치들의 코치라고 불리는 대단한 사람의 시작이 글쎄 말도 안 통하는 곳에서 좌절하던 어린아이였다는 거잖아요. 아니, 대체 이 어마어마한 간격을 어떻게 넘어선 걸까요? 그 모든 다른 경험들을 어떻게 하나로 묶어낼 수 있었을까요? 그 첫 번째 힌트는 바로 어린 시절에 숨어 있습니다. 인생의 첫 번째 전환점이라고 할까요? 11살 때였어요. 아무 준비도 없이 가족을 따라서 도쿄로 가게 된 거죠. 이건 뭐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열린 동시에 정말 거대한 시련의 시작이었습니다. 자, 이 타임라인 속도 좀 보세요. 와, 진짜 놀랍지 않아요? 첫 시험에서 백지를 냈다는 건 그냥 모른다 이 수준이 아니잖아요. 완전 절망 그 자체였을 거예요. 그런데 보통은 거기서 주저앉는데 이분은 달랐어요. 딱 3개월 만에 초등학교 한자 1800자를 그냥 통째로 외워버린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분의 문제 해결 방식, 그러니까 그냥 정면으로 부딪힌다는 DNA가 보이는 거죠. 바로 이거예요. 어릴 때 낯선 언어랑 문화를 그냥 온몸으로 부딪혀서 흡수했던 이 경험, 이게 단순히 일본어를 잘하게 됐다, 이걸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한국과 일본을 잇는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다리 같은 존재가 된 거죠. 그의 모든 커리어는 바로 이 다리 위에서 시작됩니다. 시간이 좀 흘러서요. 원래 문학도를 꿈꿨던 청년이었는데 현실의 벽 앞에서 방향을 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리로서의 재능이 가장 치열하게, 가장 빛을 발하는 곳으로 뛰어들죠. 그곳은 바로 비즈니스라는 전쟁터의 한복판이었습니다. 전투통역. 크아, 단어만 들어도 당시 상황이 얼마나 빡셌을지 느껴지시죠? 심지어 이건 서승범 씨가 직접 만든 말이래요. 무슨 정해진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무슨 얘기가 오갈지 예측도 안 되는 그런 날것 그대로의 협상 테이블에서 말 그대로 언어의 전사처럼 싸워야 했던 거죠. 이게 상상이 가세요? 아침에 시작한 회의가 점심 먹으면서도 계속되고 저녁 먹는 자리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 시간 내내 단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통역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건 뭐 그냥 외국어 실력만으로는 절대 안 되는 엄청난 정신력과 체력이 필요한 일이었죠. 이 솔직한 고백이 모든 걸 말해주죠.
이러다 진짜 수명이 짧아지겠다. 이건 그냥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자기 생명을 갈아넣는 듯한 사투였던 거죠. 최고의 전문가가 된다는 건 바로 이런 무게를 견뎌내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투 끝에 얻어낸 결과물이 바로 이 프로젝트들입니다. 88 서울 올림픽, 대전 엑스포, 한일 월드컵. 생각해보세요. 한 나라의 역사를 상징하는 이런 거대한 이벤트들 한가운데서 그는 보이지 않는 다리 역할을 완벽하게 해낸 겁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비즈니스 최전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주 그냥 뼛속까지 익히게 된 거죠.
자, 보세요. 통역이랑 국제 비즈니스 분야에서 이 정도로 최고 커리어를 쌓았어요. 그럼 이제 좀 안정적인 길을 가야 하잖아요. 보통은 그렇죠. 하지만 그는 또 한 번 모두가 미쳤다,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길을 선택합니다. 그게 뭐였냐면 벤처 제조회사에 들어가서 일본 시장을 뚫는 일이었어요.
그의 인생 철학을 딱 한마디로 요약하는 말, 맨 땅에 헤딩하기. 정말 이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표현 아닌가요? 특히나 일본 시장은 외산 제품의 무덤이라고 불릴 정도로 꽉 막힌 곳이었거든요. 거기에 듣도 보도 못한 한국 중소기업 기계를 팔겠다. 이건 말 그대로 맨 땅에 헤딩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죠.
그가 어떻게 헤딩했는지 그 과정을 좀 볼까요? 실적이 없어서 못 믿겠다. 이 말을 수백 번도 더 들었을 거예요. 이 끝없는 거절의 벽 앞에서 그는 제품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팔기 시작합니다. 자기 돈을 써가면서 고객들을 한국으로 모시고 설치부터 교육, AS까지 모든 걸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약속을 하죠. 이건 단순한 영업이 아니었어요. 인간 대 인간으로 신뢰를 쌓는 과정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10년 동안 무려 400대가 넘는 첨단 기계를 일본에 팔아낸 거예요. 단 한 대 파는 것도 기적이라고 했던 그 시장에서 말이죠. 이건 정말 맨 땅에 헤딩해서 만들어낸 신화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진짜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원래 문학도였잖아요. 그런데 기계 부품 하나하나 작동 원리까지 그냥 완벽하게 꿰뚫는 전문가가 되어버린 겁니다. 오죽하면 고객들이 전부 그가 당연히 엔지니어 출신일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역시 필요는 사람을 바꾸나 봅니다. 정체성까지도요.
이렇게 계속 성공만 할 것 같던 그의 여정에도 가장 어둡고 깊은 골짜기가 찾아옵니다. 직접 차린 회사가 위기를 맞은 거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가장 큰 실패의 경험이 그를 마침내 자신의 진짜 운명으로 이끌어주는 계기가 됩니다.
이 그래프가 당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죠. 100만 달러 수출탑까지 받으면서 정점을 찍었던 회사가 외부 환경이 바뀌면서 순식간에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불과 1년 만에 매출이 반토막이 나 버렸어요.
그리고 결국 2019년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던 사업을 자기 손으로 정리하게 됩니다. 이 짧은 문장 뒤에 얼마나 큰 무게와 고통이 숨어 있을지 짐작이 가시죠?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사업이라는 배가 서서히 가라앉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 그는 이미 새로운 땅을 향해서 헤엄치고 있었던 겁니다. 사업이 가장 힘들었던 그 시기에 오히려 책을 번역하고 일본에서 자기 책을 내고 코칭 공부를 시작한 거죠. 실패의 한가운데서 다음 인생의 씨앗을 뿌리고 있었던 거예요. 대단하죠?
자, 드디어 이 긴 여정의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 보면 전혀 상관없어 보였잖아요. 언어, 통역, 비즈니스, 영업, 심지어 기술 지식의 실패의 경험까지. 이 흩어져 있던 모든 조각들이 어떻게 하나의 멋진 그림으로 완성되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바로 이게 지금의 서승범 코치입니다. 보세요. 그는 그냥 마케팅 코치다, 이렇게 하나의 직함으로 부를 수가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의 코칭 안에는 문학도의 깊은 통찰력, 전투통역사의 날카로운 정확성, 맨땅에 헤딩하던 영업맨의 엄청난 실행력, 그리고 엔지니어의 논리, 실패를 딛고 일어선 사업가의 지혜가 전부 다 녹아있는 거죠. 이게 바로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그만의 강력한 무기인 셈입니다.
결국 그는 평생 현역으로 뛸 수 있는 자신의 천직을 찾아낸 겁니다. 엄청나게 먼 길을 돌아온 것 같았지만 사실 그 모든 길은 결국 이 하나의 목적지를 향한 여정이었던 거죠. 나는 내 자리를 찾았다는 사람의 확신이 느껴지는 말이에요.
서승범 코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에 흩어져 있는 점들은 뭔가요? 지금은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경험들, 심지어는 아픈 실패의 기억까지도요. 언젠가는 그 모든 것들이 당신만의 멋진 별자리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지금 무엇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을까요?